손흥민 선수가 빠진 상태에서 토트넘은 매번 전술적으로 변화가 요구되며 최근 경기에서도 그의 부재 속에서 다른 선수들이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할지에 대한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제임스 메디슨, 리차를리송, 브렌난 존슨 등 다양한 공격 자원들이 손흥민의 공백을 메우기 위해 노력하고 있으며 그 과정에서 로테이션 또한 활발하게 가동되고 있습니다. 특히 오늘처럼 중요한 경기를 앞두고 로테이션을 돌리는 것은 감독의 전략적 선택입니다. 손흥민 선수가 없을 때 토트넘의 공격 전개는 그 특유의 속도와 결정력이 부족할 수 있지만 이는 다른 선수들에게 중요한 기회를 제공하는 계기가 될 수 있겠죠. 이번 경기 설명에서 토트넘이 경기를 지배했지만 결과를 내지 못한 상황이 인상 깊네요. 상대적으로 약체로 평가받는 AZ 알크마르를 상대로 볼 점유율과 슈팅 수에서 확실한 우위를 점했음에도 중요한 득점 찬스에서의 마무리가 부족해 답답한 흐름으로 경기가 전개된 듯합니다. 토트넘은 손흥민 선수의 부재와 함께 더블, 패스 미스 등으로 인해 박스 안에서의 효율성이 떨어진 경기력을 보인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말씀하신 크로스와 슈팅 시도에서 아쉽게도 마지막 마무리가 아쉬웠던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경기의 흐름을 완전히 가져오지 못한 주된 이유로 보이네요. 많은 점유율에도 불구하고 상대의 깊은 수비를 제대로 뚫지 못하고 중원에서의 연결이 원활하지 않았기 때문에 볼이 돌기만 하며 효과적인 공격을 만들어내지 못한 것이 결정적이었습니다. 또한 AZ 알크마르의 역습 위협은 토트넘에게 상당한 부담이었을 겁니다. 공격진이 하프라인 근처에서 볼을 잃거나 상대의 빠른 역습에 대비하지 못하면 수비 라인이 흔들리기 쉽죠. 이처럼 토트넘이 경기를 지배하면서도 득점이 나지 않는 패턴은 상대팀이 수비에 중점을 두고 대응할 때 종종 발생하는 문제입니다. 이번 경기에서 토트넘 홋스퍼의 공격진, 특히 티모 베르너의 결정력 부족은 눈에 띄는 문제로 보였습니다. 26분과 37분 베르너가 두 차례 좋은 찬스를 잡았지만 1대1 상황에서 골키퍼에게 실질적으로 위협을 주지 못하는 실망스러운 마무리가 이어졌네요. 이와 같은 장면은 최근 베르너가 겪고 있는 고질적인 득점력 부진을 그대로 드러낸 사례입니다. 티모 베르너는 그동안 뛰어난 스피드와 침투 능력으로 찬스를 자주 만들어내는 선수이지만 골 결정력에서 부족함을 보이는 상황이 자주 발생합니다. 이번 경기에서도 그의 주된 강점인 빠른 침투는 빛을 발했지만 그 후 마무리 과정에서의 실수가 반복되면서 팬들에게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베르너가 마치 골키퍼에게 패스하는 듯한 슈팅은 이러한 문제를 상징적으로 보여줬습니다. 이는 결정적인 순간의 집중력과 자신감이 부족하다는 것을 의미할 수 있죠. 또한 후반전에서도 이와 비슷한 문제는 지속되었습니다. 베르너뿐만 아니라 다른 공격 자원들도 기회를 살리지 못했으며 이탈리아 송 선수 또한 찬스를 제대로 활용하지 못해 토트넘의 공격이 전반전 동안 무기력하게 흘러갔습니다. 이러한 흐름은 마치 경기장을 둘러싸는 답답한 공기처럼 선수들의 의욕적인 움직임에도 불구하고 결실을 맺지 못하는 상황을 그대로 반영한 것 같습니다. 이번 경기는 토트넘 홋스퍼가 상대적으로 우세한 전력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어려움을 겪었던 경기로 보입니다.
29분에 AZ 알크마르의 역습 상황에서 결정적인 헤더를 포스터 골키퍼가 선방하며 가까스로 위기를 넘긴 장면은 토트넘이 경기 내내 얼마나 불안정했는지를 보여줍니다. 상대의 밀집 수비를 뚫어내기 위한 창의적인 해결책이 부족한 상황에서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후반전 시작과 동시에 과감한 변화를 주었습니다. 특히 티모 베르너를 교체하고 브렌난 존슨을 투입한 결정은 중요한 전환점이었습니다. 베르너가 여러 차례 결정적인 찬스를 놓치면서 득점력을 발휘하지 못한 반면 존슨은 투입과 동시에 경기의 흐름을 바꾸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브렌난 존슨은 이번 시즌에 걸출한 득점력을 보여주고 있으며 그로 인해 토트넘 공격진의 활기를 불어넣었습니다. 또한 2007년생 마이키 무어 선수의 활약도 인상적이었습니다. 그의 변칙적인 드리블 돌파와 수비진을 흔드는 움직임은 토트넘 공격의 중요한 축이 되었고 상대 수비를 압박하는 데 크게 기여했습니다. 특히 58분에 3명의 수비수를 한꺼번에 제치며 압박한 장면은 이번 경기에서 그의 기술적 능력이 돋보인 순간 중 하나였습니다. 결국 52분 루카스 브리발 선수가 박스 안에서 결정적인 찬스를 잡았고 제임스 메디슨과 논쟁 끝에 리샬리송 선수가 마무리를 지으며 토트넘이 알크마르를 상대로 드디어 선제 득점을 기록했습니다. 이 득점은 경기 내내 고전하던 토트넘에게 매우 중요한 순간이었고 승부의 균형을 완전히 토트넘 쪽으로 돌리는 결정적 한방이었습니다. 이번 토트넘과 AZ 알크마르의 경기에서는 손흥민 선수의 득점 이후 근육 부상으로 인해 주저앉으며 교체된 장면이 특히 아쉬운 순간이었습니다. 손흥민이 팀의 핵심 공격 자원으로 활약하는 만큼 그의 부재는 토트넘 공격력에 큰 타격을 줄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토트넘은 계속되는 부상 악령에 시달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손흥민에 이어 다른 선수들도 부상과 실책으로 인해 경기가 어려워졌습니다. 특히 수비에서의 불안정함이 눈에 띄었습니다. 알크마르에게 여러 번 불필요한 찬스를 내준 것은 토트넘의 수비 조직력에 심각한 문제가 있음을 드러냈습니다. 더 나아가서 거듭된 실수로 상대에게 결정적인 기회를 내준 점은 팀의 집중력이 부족했음을 보여줍니다. 벤 데이비스의 턴오버나 수비적인 실수는 프레이저 포스터 골키퍼의 결정적인 세이브로 간신히 위기를 넘기긴 했지만 이는 매우 위험한 장면들이었습니다. 토트넘 팬들의 현지 반응도 실망스럽다는 의견이 다수입니다. 특히 티모 베르너에 대한 비판이 두드러졌습니다. 팬들은 그의 결정력 부족과 자신감 저하를 지적하며 브렌난 존슨과의 교체가 필요하다는 의견을 강하게 내놓고 있습니다. 실제로 존슨은 이번 경기에서 훨씬 더 활기찬 모습을 보였고 팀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베르너가 최근 경기에서 계속해서 1대1 기회를 놓치고 자신감 없는 플레이를 이어가고 있다는 점에서 팬들의 비판은 당연한 흐름으로 보입니다. 경기 후 티모 베르너에 대한 팬들의 반응은 매우 격렬하네요. 베르너가 이번 경기에서 반복적으로 결정적인 찬스를 놓치면서 팬들의 실망감이 극에 달한 듯 보입니다. 팬들은 그가 자신감이 없고 결정력도 부족한 상태에서 계속 선발로 기용되는 것을 비판하고 있습니다. 특히 토트넘이 오랜 기간 트로피를 기다려온 상황에서 베르너가 팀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강하게 주장하고 있죠. 팬들 사이에서는 베르너의 플레이가 어색하고 부끄러운 경험이라는 비유까지 등장하면서 그에 대한 불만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경기장에서 보여주는 경기력 자체가 그리 좋지 않다는 평가와 함께 그가 더 이상 팀의 일원으로서 역할을 할 수 없다는 주장도 나오고 있네요. 일부 팬들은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선택에 대한 비판도 덧붙이고 있습니다. 이군 선수들 중 더 나은 대안이 있음에도 베르너를 계속 고집하는 것은 잘못된 결정이라는 의견이죠. 티모 베르너와 휘슬 리솜이 다시는 팀을 위해 뛰지 말아야 한다는 강한 어조의 의견도 나오는 만큼 현재 베르너에 대한 신뢰가 바닥인 상황입니다. 이번 토트넘 경기 후 팬들의 실망감이 상당히 커진 듯합니다. 말씀하신 대로 특히 티모 베르너에 대한 비판이 집중되고 있는데 그의 결정력 부재와 반복되는 실수가 팬들의 인내심을 한계에 다다르게 한 것 같습니다. 베르너는 중요한 순간마다 기회를 놓치며 팀에 큰 부담을 주었고 이는 토트넘의 공격 전개를 무기력하게 만들었습니다. 팬들이 그에 대해 1월에 임대 영입을 취소해야 한다고 말할 정도로 부정적인 반응을 보이는 것은 그가 얼마나 기대에 못 미쳤는지를 반영하고 있죠. 또한 토트넘의 일관성 부족도 문제로 지적됩니다. 매 경기 다른 선발 라인업으로 경기에 나서다 보니 팀이 안정감을 찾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특히 유럽 대항전에서는 팀의 성과가 더욱 중요하기에 이번 경기의 결과와 내용이 팬들에게 큰 실망을 안겼을 것입니다. 다행히 손흥민 선수는 이번 경기에 완전히 휴식을 취하며 주말 리그 경기를 대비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앞서 다른 경기에서도 휴식 후 좋은 컨디션을 보여준 바 있어 주말 경기에서도 팀을 이끄는 중요한 역할을 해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손흥민은 토트넘의 득점력과 리더십을 보완하는 핵심 선수이기에 그의 활약이 주말 경기에서 중요한 변수가 될 것입니다. 또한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선발 라인업 구성에 대한 비판도 이어지고 있다. 경기마다 다른 선수들을 기용하는 방식은 때로는 팀의 유연성을 제공할 수 있지만 이번 경기에서는 팀의 일관성 부족으로 이어졌다. 특히 유럽 대항전에서 안정된 경기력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지만 토트넘은 이번에도 일관성 없는 경기 운영과 흐트러진 수비로 고전했다. 상대인 AZ 알크마르가 밀집 수비를 펼치면서 토트넘의 공격진은 이를 뚫어내는 데 실패했고 수비에서도 불안정한 모습을 보여줬다. 특히 벤 데이비스의 치명적인 실수와 포스터 골키퍼의 결정적인 선방 덕분에 겨우 실점 위기를 모면하는 장면들은 팀의 문제를 더욱 부각시켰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토트넘이 승리를 거둔 것은 긍정적인 결과라 할 수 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이번 경기에서 팀의 문제를 파악할 수 있는 기회를 얻었고 이를 바탕으로 향후 경기에 대비할 가능성이 크다. 특히 손흥민 선수의 휴식이 주말 리그 경기에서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기대된다. 손흥민은 토트넘의 핵심 공격 자원으로서 그의 존재만으로도 팀 전체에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는 선수다. 지난 경기에서도 휴식을 취한 뒤 훌륭한 컨디션을 보여줬듯이 이번 주말에도 그의 활약이 기대되는 상황이다. 결국 토트넘은 이번 경기를 통해 더 나은 경기 운영과 전략적 대응이 필요하다는 점을 확인했다.
팀의 문제점들은 분명히 드러났지만 이를 통해 발전할 기회도 동시에 얻었다. 베르너를 비롯한 몇몇 선수들의 경기력이 팬들의 기대에 미치지 못했지만 반대로 브렌난 존슨과 마이키 무어 같은 젊은 선수들은 가능성을 보여주며 팬들에게 희망을 안겼다. 앞으로의 경기에서 이러한 문제점들을 보완하고 핵심 선수들의 부상 복귀와 함께 더 나은 경기력을 보여줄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된다.